튀어나와서 떨어지고 고양이한테 물리는 거는 딱 들어봐도 아닌데.
제가 꿈을 꿨어요.
어, 어,
아리송해요. 아리송해. 그 꿈에서 이제 깜깜한 곳에 제가 있는데 앞에 어항이 이렇게 큰 게 두 개가 있어요. 길게.
음,
근데 그 안에 잉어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하얀 잉어. 하얀 잉어가 많았고 그 마리수는 한 7마리 정도?
음, 음, 음,
이쪽 어항, 이쪽 어항. 그래가지고 이쪽 어항에 이제 하얀 잉어가 있고 불구스름한 누런 잉어 한 마리가 있었고 이렇게 막 헤엄을 치고 있는데 제가 거기 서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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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갑자기 하얀 잉어 한 마리가 팍 튀어 올라가지고 제 앞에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물고기를 싫어해.
음.
그래서 피했어.
그래서
피했는데 갑자기 제가 고양이 키우잖아.
어, 어, 어,
흰 고양이를 키우거든요. 또 하필이면은 그 고양이가 튀어나와가지고서는 얘를 냥냥냥 그러면서 이거를 갖다 끌고서 바로 요 옆에 테이블이 있더라고.
어. 다 먹었어?
그 밑으로 끌고 들어갔어.
어. 그래서 어,
먹으려고 하나 봐. 제 눈으로 보지는 못했어.
어, 어,
꿈속에서 보지는 못했는데 끌고 들어가서 냥냥냥 거리고 있으면 그 고양이가 그 맛있는 거 먹을 때 내는 소리거든요.
어, 어.
그게.
그럼 먹었다는 거네?
모르지. 일단 눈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깼어요.
그래서 꿈이 어떻게 됐어? 나쁜 꿈 꿨다.
아이, 그래요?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잉어.
응, 잉어.
어. 약간 뭐 벼슬. 그러면 그 고양이가, 그 흰 고양이가 흰 잉어를, 아, 흉몽이야.
응. 흰 고양이, 흰 잉어. 흉몽이요?
어, 안 좋은 꿈이야.
음, 예.
4일 전에 꿨어? 돈 나가는 일 있었니?
아니요, 딱히.
딱히 돈 나갈 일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일자리가 떨어진다든지.
응, 응, 음.
너 학원 힘드니?
하고는 뭐 매번 같아요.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할게. 보통 보면은 잉어가 나오는 꿈은 참 좋은 꿈이거든.
음, 음,
잉어가 뭐 연못에 막 비단 잉어, 황금 잉어, 흰 잉어, 막 큰 잉어가 노는 거를 보는 꿈, 뭐 이런 건 굉장히, 잉어는 승진이나 승급 아니면은 출산 이런 거를 의미를 해.
음, 음, 음,
특히 꿈에서 이 큰 잉어를 잡는 거는 태몽이야.
어,
분명히 태어나서 크게 큰 일을 할 아이를 가지는 꿈이야.
음, 음,
또 반대로 나쁜 꿈을 꾸면은 지금처럼 잉어가 죽임을 당한다든가 아니면은 죽은 물고기에서 썩는 냄새가 나면은 해결해야 될 일이 생기는데 그 일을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어떻게든. 그리고 큰 물고기를 회를 떠서 먹거나 아니면 구워서 먹는 꿈도 괜찮아.
내가 먹으면
근데 고양이가 먹었다고 하니까는
흰 고양이도 좀 길몽 쪽 가깝지 않나요?
글쎄, 나는 별로 기분이 큰 물고기를 회를 떠서 먹는다든가 구워서 먹는 꿈 같은 경우에는 사귀는 여인하고 계속 잘 되고 임산부는 순산을 하는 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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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굉장히 좋았는데. 그리고 물고기하고 그 물고기가 노는데 네가 어항을 봤잖아.
음,
만약에 뭐 연못에서 물고기를 봤다.
음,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다 네가.
음,
그러면은 큰 재물이나 큰 행운이 오는 꿈이에요.
음, 음,
좋은 일이 길사가 생긴다는 의미가 많거든.
음.
근데 고양이한테,
아유, 이놈이 복을 차버렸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잉어가 튀어나왔잖아.
응.
그러면 여자친구하고 쌀 일이 생길 수도 있어.
싸울 일이?
조심해. 일주일 내에 보면은 뭐 열대어가 뭐 밖으로 나온다.
음,
그러면은 뭐 배우자의 불화로 뭐 한 명이 가출을 한 거나 집을 나가게 된다든가 그런 불화가 생긴다는 꿈이거든.
음, 음, 음,
근데 지금 그 비단잉어가 안에서 잘 놀다가 일단 밖으로 튀어나왔어.
예, 예,
그래서 아마도 여자친구하고 너하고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근데 고양이잖아.
예,
고양이는 약간 영물이잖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가 낄 수 있는 거야. 관찰을 잘 하시도록.
아, 애매하네, 역시.
관찰을 잘해야 될 것 같아. 나는 그쪽이야.
음,
아무튼 여자친구하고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비단 잉어나 잉어 같은 거를 들고 있다가 떨어뜨리는 꿈도 여인하고 깨지는 꿈이고, 또 임신을 했으면 낙태하는 꿈이야.
음, 떨어진다.
들고 있는 잉어를 내가 놓쳐 떨어뜨렸어. 애인하고 이별하거나 배우자하고 이별을 하거나 하여튼 사귀는 사람하고 이별을 하고, 아니면 임산부가 그런 꿈을 꿨으면은 낙태하는 흉몽이야.
음, 음, 음,
잉어 같은 거 살려주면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이런 것도 괜찮아. 뭐 큰 생선을 산다. 사는 꿈도 사업하신 분들이 이런 꿈을 꾸면은 투자를 받게 되거나 굉장히 좋은 소식, 뭐 돈을 빌려야 되는데 빌려지는 꿈, 그 다음 대출을 신청했는데 희망한 대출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꿈을 꾸면은, 생선을 사는 꿈을 꾸면은 대출이 되는 꿈으로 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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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방생했잖아. 방생하는 꿈은 굉장히 길상이야.
음,
길사야.
어,
굉장히 길사야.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만사형통의 꿈이야.
음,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많이 물어보는 꿈인데, 물고기한테 물리는 꿈.
음,
현재 자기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어떤 조력자가 나타나서 해결해주는 꿈이야.
음,
물려도 좋아.
어, 어.
근데 튀어나왔지? 그거를 냥냥이가 냠냠냠냠 했지?
아니, 보진 못했어. 보진 못해.
보지는 못해서 내가 지금 단정하는 것처럼 나한테 얘기를 했잖아.
어쩔 수 없죠. 그, 보인 게, 예.
바로 그거야.
음,
그러니까는 내가 보기에는 흉몽이야.
에, 알겠어.
그리고 큰 물고기한테 잡아먹히는 꿈도 좋아. 취직할 사람들은 취직되고, 뭐 직장 구하는 사람들은 직장 되고, 내가 부서 이동, 뭐 희망하는 어떤 직장에 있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희망하는 부분이 이루어지는 꿈이거든.
음,
그 다음에 수능 치는 학생들은 합격할 운이고, 좌우지간 뭔가 패스야.
어, 어, 어,
잡아먹혀도 좋아. 그런데 튀어나와서 떨어지고 고양이한테 물리는 거는 딱 들어봐도 아닌데. 낚시를 해서 큰 잉어를 건지는 것도 재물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잉어 타고 날아다니는 거, 아니면 잉어가 날개가 달려가지고 하늘에 같이 나는 거, 이런 것도 좋지.
음, 어, 음,
생각지도 못하는 일, 횡재수인데 다 좋은데 거기 해당이 안 되네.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우리 김 PD가 참아.
어,
여자친구하고 무슨 시끄러운 일이 생기더라도 좀 참아야 돼.
음, 알겠습니다.
분명히 내가 보기에는 애인하고 연인 간에 어떤 문제가 생길 것 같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부추겼거나 뭐 하여튼 그 고양이 등장도 별로, 아무리 하얀 고양이라고 하지만은 그 등장도 꽤 마음에 걸리고.
음, 적절치가 않아요.
알겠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는 부디 집안에 우환 들게 하지 말고, 내가 한번 참으면은 만사가 형통이야.
음,
성질 부리하지 말고.
음, 음,
알겠지? 여러분들, 내가 생각지도 않게 꿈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얘기해드렸는데, 잉어 꿈은 비단 잉어, 물고기한테 잡아먹혀도 좋고 물고기가 뽀뽀를 해도 좋고 물고기를 잡아도 좋고 다 좋아요.
음, 음,
물이잖아.
그죠?
잉어가 아까 물이 뭐라 그랬어?
음, 돈, 음,
돈이라 그랬지. 다 내가 아까 말했 뭐라 했어? 횡재. 그 다음에 뭐라 했어?
음,
그 감나무 밑에 황금이가 노는 그림을 뭐라 그랬어? 관록이라 그랬잖아.
음,
합격하는 아이들, 취직해야 되는 아들 방, 그 다음 수험생 방, 그 다음에 승진해야 되는 아빠 방에 그런 그림을 걸어 놓는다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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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잉어 꿈은 다 둘 중에 하나야. 승진, 합격, 재물, 횡재.
음,
그런데 떨어뜨려도 안 좋고 붕어가 튀어나와도 안 좋고 내가 구워 먹어도 좋고 회를 떠먹어도 좋은데 낚시를 해서 건져내도 좋은데 지금은 튀어나왔지.
음,
암튼 그래. 좌우지간 너 알아서 잘해. 알겠지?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